사회복지사의 어려움을 시원하게 제가 이제 약속을
오늘 이 자리는 통일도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하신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님과 함께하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이렇게 뵙게 되니까 10년 전에 정기적으로 여러분들 뵀던 기억이 나는데, 그동안에 아마 서울시의 복지 정책도 굉장히 심화됐고 그동안에 예산도 많이 늘어났고요. 또 해야 될 일도 늘어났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서울시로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면 아마 격세지감을 느끼게 되지 않을까 하는 분야가 바로 이 여러분이 몸담고 계시는 이 분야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름대로 야심차게 복지 국가를 지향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정말 복지에 저 나름대로는 신경을 많이 쓰는 시장으로 기억되고 싶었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제일 바랐던 별칭은 복지시장이었습니다. 사람이 칭찬받으면 더 열심히 하잖아요. 그다음부터 나 복지시장이다. 이렇게 자임을 하고 열심히 뛰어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부족한 점이 더 많이 보였을 테지만 저는 정치를 하는 이유가 복지를 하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기탄 없이 그동안에 달라진 복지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앞으로 다시 시장이 되셔서 이제 그때 다시 약속을 지키시고 이러면서 이제 시장으로서 저희랑 같이 할 수 있는 거를 반드시 이제 기억을 하고 싶고요.
일반 아동과 학대 피해 아동, 장애 아동 그리고 다문화, ADHD, 조현병 그런 다양한 아동들과 함께 다중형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 나라는 OECD 국가 중에 일하는 노인 비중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점점 고령자분들의 고용 비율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아이들을 잘 키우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이 다음에 성장해서 건전한 사회인으로 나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저희가.
한 분 한 분 말씀하신 게 다 절실하고 정말 피맺힌 절규같이 느껴지는데, 아마 서울시 공무원들, 특히 복지 파트 쪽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이런 피맺힌 절규를 내 일처럼 받아들이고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는지 사실 좀 의문이 듭니다. 여러분과는 정기적으로 뵈야 되겠다. 한 번 뵙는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뵈야 되겠다. 복지국장이나 여기에 맡겨둘 일이 아니라 정부가 해야 될 일은, 공공이 해야 될 일은 어려운 사람들 돕는 게 그 일이다. 이런 생각을 아주 강하게 가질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이런 절실한 현장에서의 목소리를 자주 듣고 그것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가졌던 시간이 저한테 제일 깊이 머릿속에 아마 가슴속에 각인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시장에 취임을 하면 정말 허리띠 풀어놓고 복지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그리고 진심으로 1년을 하더라도 복지시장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제 모든 열정과 에너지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 하는 약속만큼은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활기차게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업무 환경을 만들도록 하는 그런 진짜배기 복지시장이 되겠다 하는 각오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인사말에 마지막하겠습니다. 오늘 애 많이 쓰셨는데 고맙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